굉장히 재밌었다.
다들 수고했어요.
듀오를 한번 가볼까 우리?
아, 그럴까요?
규태야, 부캐 티어 어디냐?
부캐 전 시즌 레디, 이번 시즌 불멸일? 배치치고?
나 그냥 나, 나 본캐로 해야겠다. 아, 야, 규태야, 너 근데 어쩌다가 오게 됐니? 혹시 너가 오게 된데 나의 나의 이유가 조금이라도 일 퍼센트라도 있을까 혹시?
아, 일 퍼센트 아니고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
아, 맞아?
<laughs> 에.
나를 약간 표본으로 삼았구나 너.
그치, 보면서 약간 어 괜찮은데 발로란트 판에 약간 대통령이 졸로 갔으면 이제 따라가야 되지 않나.
굉장히 탁월한 선택이었어 규태야.
음.
어, 이제 빛을 볼 날만 남았다 이 말이야.
그 인파 형은 먼저 넘어갔던데 하루 먼저?
아, 그거 내가 전화해가지고 미리 가서 좀 길 좀 닦아놓으라 그랬어 내가 인파한테.
아, 그래요? 근데 형 보고 지금 다 그 생각 할 거야. 어? 아니 손오천이 넘어갔는데 나도 넘어가야 되나? 이 생각 다 하거든 이거 솔직히.
악박 천 개요 승리지!
학방 천 개요?
혹시 조금 더 있을까요 선생님들?
재밌는 미션 추천해달라고요? 각방인데 재밌는 미션 추천해달라. 이분 지금 나한테 형 엄청 많이 쏘셨어 오늘 지금?
승리하는 게 가장 재밌지 않을까 내 생각에는?
아, 맞긴 해. 근데 좀 이게 또 지면 <laughs> 분위기 우리 지금 각방 미션 받고 지면 분위기 곱창 나거든 알지요?
승리하면 굉장히 재밌거든 내가 봤을 때.
화려한 뷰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승리지 각방 오백 개예요 형님.
오프미만 승리시 각방 천 개 조심하렴.
또 그게 아니야 형님.
제
우리 오 라운드 안 주고 승리하면 천 개.
어. 어. 각방 천 개 오 라운드 안 내주고?
어, 오 라운드 안 되고.
상대
혹시 사랑지 칠 라운드 안 되나요 혹시?
칠이 조금 좋긴 해. 근데 밸런스상
아, 그니까, 그니까 오가 약간 이제 좀 애매한 숫자긴 해요. 칠이 좀 약간 럭키 세븐 느낌으로다가 약간. 오케이 형님, 형 칠, 형 칠 받았어. 칠로 바꿔줘요.
칠 받았어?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백 개 감사합니다. A숏 A숏
에인드
A둘.
샤워 우리 거거든?
음, 숏 못 들어왔어요 아직.
좋다.
제, 제 잡고
좋다. 어, 우리 피닉스 좋은데? 나 남을게 나 남을게.
하나 더 잡았어요.
지훈님, 삼님 에드벌룬 열한 개
하나.
숏 하나.
감사합니다.
아, 이거 미안한데 내 빡겜.
쇼쇼쇼쇼 뒤지. 뭐야 얘 얘 안 보여주고, 아, 안 봐주고 있어?
얘 여기였어 얘 여기였어 얘 여기였어.
얘 쇼쇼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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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이스.
아, 이 판은 킬이 중요하지 않아. 제가 이때까지 계속 밴달만 샀었는데 진짜 집중하는 판에는 이 스펙터란 걸 사거든요 저도.
아니 오천행에 스펙터를 사? 게임 이기려고 하네 이 형 진짜로?
그럼 대회 모드야 지금.
음. 형 나 이번 라까지 그냥 아끼고 그냥 오퍼 뽑을게요 그냥. 어, 오퍼로 굴리자.
어, 무조건 이기는 게임 가자.
어, 무조건 이긴 게임 할게나.
이거, 아, 이거 나는 근데 밴달 사도 될 것 같은데. 형님 발로란트 하고 있어요.
사도 괜찮을 듯? A숏
갈게 갈게. 내가 갈게. 피닉스 텔 타지 마.
A숏 셋 A숏 셋.
나 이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음, 숏 도와줄게. 기다려봐.
동 내려간다.
B 조심해봐 이거.
에이쇼 있다 제트.
A 지점 적 발견.
까줄래요? 내가 나와볼게. 아, 뭐야.
어,
연막이다 연막. 못, 못해 안돼 안돼.
저도 샤워.
아, 쏘리. 레이즈 칠십팔.
숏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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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숏들 들어왔다.
야, 나 낚아줘 나 낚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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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아줘.
오케이 오케이 낚아줄게요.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야, 여기서 낚아줘야 될 것 같은데? 삐조심 삐조심 삐조심. 나 갈게 나.
빠지는데 이거? 빠지는데요? 어. 어 다시 A숏 형 A 다시 A숏 다시
샤워 있다. 확인
베스둘,
다시 A숏.
확인 확인 확인.
베스둘.
오, 씨.
둘이야, 둘.
형 나 이거 어우 빠질게.
대쇼 들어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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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내 찍혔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아깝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 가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니 내가 아까 구글에다가 까비.
까비.
아, 우리 피닉스도 샀네. 아 이러면 사지 말걸 그랬다. 호카.
호카.
B 둘.
열 개 감사합니다. 제가 다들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 B가 봄 계속 생각해요.
오케이.
시야 차단. 꾸르시지.
빠질게 그냥 이거.
어.
빨았어 얘도.
그럼 다시 A 가야겠다.
A 가자 A 가자. 우리 바이퍼 도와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케이오 혼자 같은데 근데 B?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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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베스트 있다, 베스트 있다.
B long 하나. B long 텔탐.
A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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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A숏 둘 A 온다 A 온다.
하나 더, 둘
적군이 한 명
아 공
더, 하나 더, 하나 더.
남았습니다.
괜히 썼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다 잡았어.
나이스.
맞게임 해볼게요 그냥. 보여드렸어요 님들.
준비됐. 저리 비켜.
B.
어, 야씨.
어?
B러쉬. 롤 하나 있을 듯 당연히.
도와줘.
적들을 당겨.
어이구? 나이스. 나, 나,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할만하거든 이거?
레이즈 필, 레이즈 필.
어 내가 해줄게.
다시 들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니. 아 질렀네 벌써? 근데 이거 우리 바이퍼가 좀 아쉽다 형. 이거 바이 텔 타가지고
서운한데 사실?
벤탈부터가 약간 형 서운한데?
어, 아 이거 스킨이 너무 약간 너무 서운한데? 와, 더블 피크 나오네.
오 점은 빡세긴 하다 형 근데. 어.
칠 점도 빡세.
어.
미안한데.
그리고 <laughs> 승리도 빡셀 것 같은데 우리 지금. <laughs>
아, 나 이거 공 좋은데?
한번 나갈게요, 당기게.
아니, 야.
알았어. 하나 더 하나 더. 레이얼 제트도 필이야 제트 필 제트 필이야 제트 필이야 제트 필 얘들아. 할 거 다 했어 형 진짜로. 제트 필에 체인버 한 대였어. 여기 제트 필.
내가 처리했어.
매박 매박 나이스.
한 명 남았습니다.
패스 패스 패스.
오, 밴달 먹었어, 밴달 먹었어.
샤워, 샤워, 샤워. 풀어볼래? 풀어볼래?
됐어, 됐어.
은폐.
퓨즈 눌러보실?
풀어볼래? 풀어볼래?
저지 조심해. 나이스.
나
웬 방해꾼이야?
아, 잘 막았다.
와 형 방금 지렸어? <laughs> 차력쇼 해버렸어 숏에서 형 그냥.
너무 좋았어, 태야.
B? 오케이 가는 중.
엘보 빠질게요.
사이트에서 해, 사이트에서 해.
스모크 쳐줘, 스모크 쳐줘.
뺑뺑뺑.
호카 하나 호카 하나 사이트 호카? 호카네테 메인 하나야.
아, 쏘리. 어, 뭐야, 들어왔어요, 레나님. 뭐야, 레나 왼쪽.
스칠.
뒤에 뒤에 들어왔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설설설.
백사 백사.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얘 백이십이긴 해요.
확인. 형, 야, 몸 댈게 그냥. 나 피 없거든. 와봐.
헤븐인가?
풀어, 그냥 풀어.
눈총 있어?
다시 한번 더 내면 나올, 이제 나올 듯?
베스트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파이브 케이야 이게? 그냥 우리 둘이 하니까 근데 뭐 게임이 좀 쉬운데요 너무?
그러게.
양캐버리네.
형 아직 안 죽었다니까, 규태야. 폼 자체가.
어. 아니 근데 형 레이나는 근데 뭐 그거지. 말, 말해 뭐해.
야, 두 달 쳤는데도 이 정도야.
근데 베스트 세면 얘기 좀. 공, 롱 하나.
야, 야.
오케이.
아, 죽었다.
야, 그거야. 삐삐삐 빼고 빼고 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데려갔어.
죄송해요, 레나님.
진짜 이거 진짜 극한의 상황에 데려갔어 내가.
나 궁 있어서 이거 살아야 돼. 해보자, retake.
씨, 빡셌다
두 개다.
그냥 나도 텔 타버릴래.
씨.
아니, 에이. 이러면 나도 타버려.
아, 소리. 아, 이거 A 미스 왔다. 가비.
아, 야 벌써 오 라운드인데? 이거 에코 라운드 주면?
우리 사장님 혹시 구라 될까요?
화려한 교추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 오백 개 감사합니다. 오락가비.
오라까비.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가 부탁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라.
왼쪽 둘.
가비.
까비.
아, 이거 우리 근데 공격 빡셀 것 같은데?
어, 조합이 근데 좀 안 좋긴 해, 이게 상대에 비해서.
공수 교대.
이렇게 된 거 게임 이기고 킬 더 많은 사람 킬당 오십 개요 형님? 아니 교추 형님이라 이거 각방 이거 각방 달라고 말을 못하겠다 규태야.
무너뜨리지.
에이쇼다.
서운한 거 아니잖아, 맞잖아.
아, 안 서운하죠.
어, 그럼 그럼. 헤븐필 헤븐필.
재장전 중.
연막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야, 이거 뒤를 모른다 우리.
라스트 녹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녹타, 녹타.
몸대줄게 가자.
재장전 중.
나 개피야, 우리 사개피.
형, 나도 이러면 진지해질 수밖에 없어. 미안해요.
아직 안 진지했어 이 미친 새끼야?
<laughs> 아니, 진지하게 하긴 했는데 조금 더 이제 어 과감해질 필요가 있지 않나.
확인했어.
게임 승리를 위한 보다는 킬당이면 뭐 이거.
음. 아, 근데 일단 승리가 중요하다 규태 알지?
아, 이기는 거냐 걱정하지 마. 야, 나 한국서 일 등이야.
어, 확인했어. 가자 그냥 가자.
재장전.
잠시만. 램프에스 킬.
이거 샤워 째주자. 그냥 설하고 샤워 째주자. 째줄게.
숙이라도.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처음에 그거 던 B에서 후카에서 던지네.
호카였다 되잖아. 호카였다 되잖아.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아?
규태가 좀 많이 나가네 근데 팬텀 들고.
아, 어, 아니 뭐.
나 같은 경우 참을 수가 없었어. 너가 나가는 걸 보고.
아, 그래? 형도 못 참았어? 근데 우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이렇게 하니까 게임이 쉬운데? 어.
오우, 뭐야. 어, 씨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규태야 난 참을 수가 없어. 너가 그렇게 해버리면.
뭐, 뭐야, 우리.
어, 나도 지금 하나 잡았어. 못 참아, 나도.
응?
시티야 남겨놔서 규태야.
아, 나 해볼게.
<laughs> 너 너무 먼데 규태야?
아이, 기다려봐, 형들.
대분류 황.
형들 기다려봐. 진짜 기다려줘. 제발.
언제 와?
아, 아! 아!
어이구야 이걸 알아?
아, 방풀이야, 이거요.
근데 이거 어떻게 알았지?
<laughs> 그니까 어떻게 알았지?
그냥 가야 되나? 다 찍혔는데 우리?
아, 갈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빠꾸 없잖아.
연막이 없긴 함.
램프 하나.
램프 갈까? 눈 감게. 하나 둘 셋.
설해도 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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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 필.
이거 트리플 하나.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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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프. 램프로? 아이고.
나이스.
근데 얘네 구라핑 쩌는데요?
아까 어떻게 램프에 백사가 어떻게
백, 백사 여기 들렸는데,
<laughs>
램프에서 나올까?
아, 나 그냥.
잡았어요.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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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어.
맞아, 그냥. 아, 헤븐 하나, 헤븐 위다.
램프까지요? 램프가 잡고 왔어. 나 가, 잡고 왔어요.
확인. 와, 오퍼가 또 있어?
됐어, 하나.
아, 선 넘었는데? 하나만 해줘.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램프.
램프 하나, 램프 하나.
아군이
아, 뭐야.
뒤, 뒤, 뒤. 뒤에 램프.
적군이
램프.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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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프.
Nice! 와, 이걸 해주네, 바이퍼 형이.
에이, 가자.
B long 잡았어, B long 잡았어요. Triple 하나. Nice. 궁.
봐줘, heaven 봐줘, heaven 봐줘.
맞아.
램프 하나, 램프 하나, 램프 하나, 램프 하나.
램프, 램프, last 램프, last 램프.
Nice! 형, 이거 다음 라운드 따면 우리 천사 개예요. B rush 갈까? 가보자. 내가 질러줄게. 들어와줘. CT, CT, 백사. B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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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연막 안에 조심하고.
조심해.
연막 하나 있다. 연막 하나, 여기 연막 하나 있다.
야, all 씨티인 것 같은데?
음, CT 많아. 안전하게 할게, 그냥 이거.
늦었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에브, 에브, 에브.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이것만 따면 천사 개야, 형, 우리?
형.
CT, CT. 천천히 안전하게, 형, 안전하게, 안전하게. Nice!
싸우지 마, 싸우지 마.
공격팀.
이거를 하네!
없어요. 어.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티어제우스 천 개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로.
교추형님이 일이일이.
해설항봉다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해설아 봉다리 형님께서 백 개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진짜로.
근데 우리, 아이고, 교추님 오백 개 감사합니다.
화려한 교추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단풍, 아이고, 감사합니다.
민규랑 동갑 아님? 구십육.